한자로 설명하는 <laughs> 스샷만 봐도 아름다움.
괜히 심하게 챙기는 게 아냐 대상에게
그냥 아름답다는 말밖에 못하겠어요. 진짜 진지하게 드는 생각이 있었어. 그냥 얘네는 존나 재밌어. 얘네는 결과로만 봤을 때는 느낄 수 없어. 생방으로 안 보면 저 맛을 알 수가 없어. 롤드컵 때도 그 생각을 좀 했고 그 전에도 그랬는데 되게 가볍게 생각을 하는 이번 이벤트전이라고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던 사우디컵, e스포츠 월드컵에서도 그 맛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맛을.
걍 얘네는 수리를 즐기는 거 같은 거의 뭐 줄타기를 실시간 현장에서 보는 기분이어서 키키키키요.
그냥 미쳤다라고밖에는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니 결과만 아마 본 사람들도 도파민 개빵 터질걸? 빵 터지는 도파민? 내가 왜 지금 오늘 이야기하려고 그러냐면은 보고 느꼈던 게 좀 정리가 됐어요. 스킬 존나 재밌어. 그거 아니야? 사우디컵 내내 이 기분이었던 거? BLG한테 아 그게 질 수 있다. TL? 진다고? 테스? 저? 존나 재밌어요.
value pick하다가 본인들도 도파민이 부족하셨던 듯합니다.
돈도 많은데 눈치를 안 보니까 얘네들이 연출을 너무 되게 자존심 상하게 잘하더라. 그 이제 유아프레스 얘기 아까 잠깐 했는데, 아 우리 이름을 새긴 키를 주네? 근데 지면 박살냄. 그리고 지고 박살낸 키는 박제당할 거야. 그리고 지고 나서 그 열쇠를 팀장이 줘야 돼. 이게 자존심 상할 만한 요소를 쫙 깔아놔가지고 되게 짧거든요. 방송에서도 잠깐 보여주거든. 근데 잠깐 보여주는데도 <laughs> 존나 재밌어. 이게 나랑 관계없는 팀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아마 당사자들, 내가 응원하던 팀이 박살나는 거는 못 볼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보는 걸로 당연한 조리돌림이 시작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런 식으로 스노우볼이 구른다는 걸 아는 거야.
팀 지키기
우리 팀 키 주는 장면, 키 박살나는 장면, 박살나가지고 박제당하는 뭐 이런 거가 다 스노우볼로 앞으로 인터넷에 평생 박제될 거거든요. 그런 것까지 느껴지니까 박살 낼 때 이 느낌이 와 진짜 깨네. 진짜 박살내네. 그 전까지는 하하호호였잖아요. 이벤트전이다. 와 국제전 한 번 더 보네. 에서 뭔가 사람들이 역시나 이제 국제전이 되다 보니까 이 악무는 거 생기거든요. 국제전이라서 이 악무는 거에다가 마지막에 능욕샷까지 그렇게 딱 해주니까 와우. 그걸 보고 이제 근데 이번 그 경기까지 다 보고 제가 마음을 좀 정리를 한 게 있어요. 왜 인기가 많냐? 나야 뭐 이런저런 사실 좋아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당연히 여러 가지죠. 하나의 이유로 좋아하겠어.
근데 이제 내가 확 든 생각이 있어 이번에. T1 그리고 페이커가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성적이야. 이건 뭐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일단 커리어가 증명해주는 성적인 건데 성적이 좋으면 인기가 많은데 도움이 엄청나게 됩니다. 강팀충이라는 사람들도 존재하고 실제로 우리 팀이 잘 이겨야 나도 스트레스 덜 받고 하니까 성적이 좋은 팀이 인기가 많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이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그리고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2번이에요. T1은 도파민이에요. 이번에 진짜 엄청나게 크게 느낀 게 T1은 슈뢰딩거의 T1이야. 요걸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일단 이 도파민에서 또 한 부분을 차지하는 거 서커스. 게임을 졸라 재밌게 해요. T1 팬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팀인데 강팀인데도 볼 때마다 심장이 떨어진다고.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의심했냐? 아니 어떻게 의심할 수 있어? 근데 씨발 다 의심했을걸? 다 의심했어. 솔직히 경기 볼 때 계속 의심합니다. 결과 나오기 전까지 의심하게 만듭니다. 대표적인 예, 이번 e스포츠 월드컵 결승전 4경기 야스오 같은 거. 아니 결과 나오기 전까지 의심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임하는 거 자체가 엄청나게 재밌어요. 요게 이제 한 부분인데 오늘 제가 느꼈다고 하는 부분은 다른 거예요. 방금 얘기한 얘네들은 결과를 알 수 없다. 슈뢰딩거의 T1이기 때문에 재밌어. 강팀이거든요. 강팀이니까 대부분 안심하고는 본단 말이야. 근데 얘네는 강팀이야? 커리어가 증명해요. 대회 들어가기 전까지 모른다가 아니고 매치 시작하기 전까지 몰라. 그 게임 들어가기 전까지 몰라. 경기 중에도 모른다. 저 말도 맞아. 그냥 돌아버릴 것 같아. 스포츠 이야기를 할 때 축구에서 하는 얘기 있잖아. 축구공은 둥글다. 경기 결과를 알기 어렵다라는 게 매력이다라는 거잖아. 스포츠의 매력이 그거거든. 강팀이랑 약팀이 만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뭐 이런 거. 근데 이런 점에서 T1이 극한입니다. 극한. 스포츠가 아니고 요새 유행하는 가챠 게임이야. 뽑기 상품이야. 얘네는 T1 팀 마크 있잖아. 그 옆에다가 확률형 뽑기 상품이라고 해야 돼. 확률 졸라 해자예요. 방금 얘기한 커리어가 증명합니다. 졸라 해자 확률이거든? 근데 확률형 뽑기 상품이야. 그게 뽑기라고 진짜 쭉 느껴왔다가 이번에 엄청나게 구체적으로 딱 아, 이 새끼들은 뽑기다라고 느낀 게 BLG 이길 때도 그랬고 제일 심했던 게 TL 때야. 얘네들 저번 MSI 때도 그랬고 생각해보면 롤드컵 때도 그래서 결과를 우리가 뭐 이렇게 당연하다고 절대 받아들이지 않아.
아, 북미팀 상대로 누가 8강 때 긴장했지. 중국팀 BLG니까. 그러니까 좀 긴장감 넘쳤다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4강전은 서양권 대 중국, 서양권 대 한국 다들 그 생각했을걸? 아, 이번 뭐 4강은 재미없겠네. 심지어 토요일 그 경기를요, 아는 사람 집에서 밥 먹고 같이 수다 떨면서 봤거든요. 먹을 거 먹고 마실 거 마시고 배 든든해가지고 수다 한 몇 시간 떨면서 신나다가 오늘 저거 하는데 보시죠. 당연히 이기고 있을 줄 알았지. 틀었는데 지고 있는 거야. 사우디 애들이라서 그런가? 블루 레드를 잘못 표기를 했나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이럴 리가 없는데? 북미팀이라고 하는데 이럴 리가 없는데? 이게 뭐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야. 마지막 그래도 역전 기회는 있지 않을까? 장로를 먹었는데 한타 지고 끝났잖아. 뭐지? 이게 그거야. 몰라. 얘네는 그냥 도파민이야. 이 경기 처음부터 졸라 밀어붙이는 거예요. 아, 편하다. 진짜 순식간에 3,000골 4,000골 10분인데 막 팍팍 벌어져. 아, 마음 편하다. 8,000골 차이다. 한타짐. 뭐지? 10,000골 차이나. 한타짐. 어? 그래도 이제 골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마음은 편한데 안 편해. 그 묘한 기분 아십니까? 우리 팀이 존나 강팀이고 졸라 크게 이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편한데 안 편해요. 이 미칠 듯한 느낌. 근데 3경기! 자, 북미팀 상대로 지금 3경기까지 왔는데 3경기도 시작하자마자 아, 조졌다. top 쪽에서 너무 감정적으로 게임하더라고. 우재씨가 또 감정적으로 <laughs> 게임했어. 정글 원딜 딱 잘릴 때 조졌다. 이씨 어떡하지? 망했다 생각했어. 근데 그걸 또 꾸역꾸역 우디르 자르면서 나 볼 때는 못 느꼈거든. 근데 끝나고 나니까 대상역 W 다 맞췄네? 땡기는 걸 생각해보니까 씨발 저거 빗나가는 걸 못 봤네? 볼 때는 겨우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끝나고 보니까 저거 다 맞춰서 이겼네? 궁도 졸라 잘 깔고 진짜 탈리아가 신이었구나. 바이 탈리아가 신이었어요. 다 죽이고 다녔어 그냥. 어쨌든 간에 뭐다? 지금 북미팀 상대로도 1, 2경기도 아니야. 3경기까지도 그냥 몰라요. 얘네들은 확률형 아이템 포함이야. 북미팀 상대로 이렇게 개꿀잼을 줄 수 있는 팀이 어딨냐. 그런데 TES 4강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상대팀 대떡으로 바르고 그냥 개바르고 올라와서 지금 폼은 테스 못 이긴다. 저 말 안 되겠네. 그러고 들어갔죠 결승전. 그래서 결승전 1경기 조졌다. 대떡으로 말리고 열세 박살나면 이거 못 본다. 그거 지고 잔 사람들 많을걸? 축구 경기에서 2대0일 때 자는 거 마냥. 근데 이걸 꾸역꾸역 갑자기 또 고전파가 등장해가지고 아니 대상역 대상역 하는 이유 그거잖아. 구국의 결단을 졸라 잘해. 다른데 위기가 있는 걸 구국의 결단으로 뒤집으니까 존나 재밌는 거야 이게. 그냥 유리하게 씩 이렇게 이기질 않아요.
야, 아리로 top에서 뒤집어준 거랑 야스오 픽은 그냥 픽부터 도파민임. 지금 4경기에서 끝내야 되는데 끝내야 되는 데서 야스오가 나와. 야, 이거 지면은 그냥 길이 길이 남을 짤이야. 그러니까 트타 코르키 메타의 아리 아지르 야스오 뭐냐고. 게임도 졸라 재밌는데 한치 앞을 이 모르는 매력. 아까 확률형 아이템 포함이라 그랬잖아. 야, 미드칸에서 씨발 야스오가 픽업될 줄 누가 알아요. 아리 아지르로 캐리할지 1경기 개떡 빨리고 그렇게 2, 3, 4경기 이길지 누가 아냐고. 진짜 이거는요, 결과로 쇼츠라든지 리뷰로 보는 걸로는 몰라. 경기를 생방으로 보는 재미가 미친 확률형 상품, 확률형 아이템 같은 팀이에요. 팬으로서의 마음만 생각하면 사실 좀 마음 편하게 보고 싶어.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T1한테 제발 3대1로 이겨라. 이게 제일 재밌는 스코어라고. 난 3대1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야. 3대1이 최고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어저께 최고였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의 인간이기 때문에 되게 마음 편하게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 팬으로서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이렇게 하고 결과가 이따위로 나오는 확률형 팀이기 때문에 인기가 졸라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대회였습니다.